야담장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쇠락한 대감가와 기묘한 유언. 옛날 옛적 조선 후기 한양 인근 운정가에는 한때 조정의 실세였던 윤대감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무정한 법이지요. 한 해 한 해 기근이 이어지고 세금은 날로 무거워지며 당쟁의 칼바람 속에서 윤대감의 집안은 조금씩 기울어 갔습니다. 병든 대감이 안채에 누운 지도 벌써 석 달째. 집안에는 무거운 기운만이 가득했습니다. 장남과 차남은 아버지의 병상 앞에서 효도를 다하는 척하면서도 뒤로는 재산 목록을 뒤적이며 눈에 핏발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종들과 노비들 또한 어느 도련님께 붙어야 살 길이 열릴지 속으로 저울질하며 술렁였지요. 그런 어지러운 와중에도 막내 아들 윤서한만은 홀로 사랑채에서 서책을 뒤적이며 조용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병약한 몸으로 태어나 과거 길도 일찌감치 포기한 그는 집안 싸움과는 애써 거리를 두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밤 윤대감이 마침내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유언장 하나가 모든 것을 뒤틀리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제이 장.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막내 도련님. 윤서하는 양반가의 막내 도령이었으나 어려서부터 몸이 허약하여 과거 공부는 일찌감치 포기한 인물이었습니다. 성품은 유약하되 마음씨만은 곱고 온화했지요. 종들에게조차 높임을 강요하지 않았고 늘 조용히 책을 읽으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겉모습은 단정했으나 눈 밑에는 짙은 그늘이 드리워져 마치 늘 상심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형제들 사이에서 서한의 존재감은 옅었습니다. 쓸모없는 막내라는 말을 등 뒤로 숱하게 들어왔고 집안 대소사에서도 늘 뒷전으로 밀려났지요. 그런 서한에게 유일한 위안은 어린 시절부터 곁을 지켜온 하녀 초아뿐이었습니다. 초아는 서한보다 세 살 아래였으나 늘 그를 도련님이라 부르며 극진히 모셨습니다. 아침이면 죽을 끓여오고 밤이면 이불을 펴주며 서한이 기침을 하면 따뜻한 차를 내왔지요. 서한은 그런 초아의 손길에 의지하며 외롭지만은 않은 나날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가문과 인연의 얽힘. 운정가에는 탐욕스러운 장남 윤서린과 냉정한 차남 윤서진, 그리고 재산을 노리는 여러 친족들이 들끓고 있었습니다. 장남 서린은 가문과 재산은 당연히 자신의 것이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목소리가 크고 성질이 급했으며 아랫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기 일쑤였지요. 차남 서진은 문과의 급제한 재원으로 냉철한 머리로 집안을 장악하려 들었습니다. 집안 살림을 맡아온 노파 상궁은 대감의 신임을 받아왔으나 그 뒤로는 음험한 꾀를 부리기로 소문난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집안의 길흉을 보는 무당 매월이 은근히 권세를 휘두르며 대감 부인을 비롯한 안채 마님들의 속삭임을 좌우했지요. 하녀 초아는 그 누구의 편에도 서지 않고 묵묵히 서한의 곁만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형제들은 초아를 볼 때마다 미묘하게 경계했고 마을 사람들 또한 그녀를 보면 괜스레 눈을 피하며 수군거렸습니다. 무언가 알 수 없는 기운이 초아를 둘러싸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용한 일상과 스며드는 불길한 징조. 아침이면 초아가 끓여온 죽을 먹고 서한은 마당의 매화나무 아래에서 책을 읽는 소박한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대감의 병세가 깊어질수록 집안 곳곳에서는 알 수 없는 울음소리와 기척이 들린다는 소문이 무성해졌습니다. 밤이면 안채 뒤편 우물가에서 젖은 치맛자락을 끌고 지나가는 여인의 그림자가 보였다는 말도 돌았지요. 초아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얼굴이 굳어졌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한은 불길한 예감 속에서도 이 평온이 오래 가지 못하리라는 것을 어렴풋이 느꼈습니다. 마당의 매화나무 가지가 바람 한 점 없이 떨리고 밤마다 사랑채 처마 끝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유언장 낭독, 상속된 것은 하녀 하나. 윤대감이 숨을 거두고 삼 일째 되는 날 문중 어른들이 모여 유언장을 낭독했습니다. 모두가 숨죽이고 기다리는 가운데 기대와는 달리 집안 재산의 대부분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말과 함께 기괴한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장남과 차남은 빈 껍데기뿐인 가산을 두고 서로를 의심하며 소란을 피웠지요. 그리고 유언장의 마지막 줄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막내 서한에게는 하녀 초아 하나를 남기노라. 초아를 지키는 자가 운정가를 지키는 자니라. 서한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초아는 그 자리에서 고개를 깊이 숙인 채 온몸을 떨고만 있었습니다. 형제들은 잠시 당황했으나 이내 조롱 섞인 웃음을 터뜨렸지요. 허허, 막내 도련님께서 하녀 하나를 상속받으셨구나. 병약한 몸에 하녀나 하나 거느리며 살라는 뜻인가 보오. 서한은 얼굴이 붉어졌으나 초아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집에서 쫓겨난 둘만의 초가살이. 형제들은 조롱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녀 하나를 상속받은 도련님이라며 서한을 몰아세우고 집안 어른들 또한 서한을 불쌍히 여기는 척하며 외면했습니다. 결국 서한과 초아는 한양 변두리의 허름한 초가 한 칸만을 배정받고 운정가에서 사실상 내쫓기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은 막내가 초라한 곳에서 지내는 것이 가문의 체면에 누가 될까라며 겉으로는 염려하는 척했으나 실은 서한을 멀리 보내고 싶어 했던 것이지요. 서한은 분하고 서러웠으나 초아 앞에서만은 애써 태연한 척했습니다. 초아는 오히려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렇게라도 도련님과 함께 나올 수 있어 다행입니다. 그날 밤 초가 뒤편의 오래된 노송나무가 바람 한 점 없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달빛조차 구름에 가려 어두웠고 어디선가 희미한 울음소리가 들려오는 듯했습니다. 밤마다 사라지는 하녀. 서한은 며칠째 이상한 일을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초아가 새벽마다 옷자락이 젖은 채 돌아오는 것이었지요. 물어보면 초아는 조금 물 길러 다녀온 것뿐입니다 라고 둘러댔으나 근처에는 우물이 없었습니다. 서한은 불안한 마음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였습니다. 어느 날 새벽, 서한은 몰래 일어나 초아의 뒤를 쫓았습니다. 초아는 안개 낀 들판을 지나 버려진 옛 사당 앞에 홀로 서서 누군가와 속삭이듯 말을 건넸습니다. 서한은 나무 뒤에 몸을 숨기고 조용히 지켜보았지요. 그때 사당 안에서 피를 머금은 듯한 붉은 빛이 희미하게 새어나왔습니다. 초아는 무릎을 꿇고 절을 올리며 무언가를 중얼거렸습니다. 서한의 등골에 서늘한 기운이 흘렀습니다. 초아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저 사당 안에는 무엇이 있는 것일까요? 서한은 공포와 호기심이 뒤섞인 채 사당 쪽으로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첫 번째 시련, 사당의 주인. 서한이 사당 문틈으로 조심스럽게 들여다보았습니다. 제단 위에는 운전가의 가보와 닮은 옥패가 놓여 있었고 그 앞에 초아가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초아는 제단 앞에서 보이지 않는 존재에게 간절히 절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요. 부디 도련님을 지켜주소서. 이 몸이 어찌 되더라도 도련님만은 무사하게 해주소서. 갑자기 사당 안에서 찬 기운이 몰아쳤습니다. 서한은 숨이 막혔고 귀신의 형상이 어른거리며 그를 향해 뛰어드는 것이 보였습니다. 서한은 비명조차 지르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그 순간 초아가 몸을 날려 서한을 감쌌습니다. 귀신의 기운이 초아의 몸으로 스며들었고 그녀의 눈빛이 잠시 붉게 변했다가 이내 사라졌습니다. 초아는 쓰러진 서한을 부축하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셨습니다. 서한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초아, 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초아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녀의 두 볼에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반전, 진짜 상속의 의미. 초가로 돌아온 뒤 초아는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서한은 멍한 얼굴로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지요. 운정가에는 원래부터 가문을 지키는 수호신이자 저주를 함께 품은 사당 귀신이 있었습니다. 초아의 목소리는 떨렸으나 또렷했습니다. 윤대감께서는 대대로 내려오던 제의를 소홀히 하여 가문의 기운을 어지럽히셨습니다. 그 대가로 귀신의 노여움을 사셨지요. 이대로라면 가문은 모조리 멸문지화를 당할 팔자였습니다. 서한은 숨을 멈춘 채 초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윤대감께서는 어린 도련님을 살리기 위해 저를 제물 겸 매개체로 바치신 것입니다. 도련님께 상속된 것은 하녀 한 명이 아니라 귀신과의 계약을 대신 짊어진 존재와 그것을 풀 권리였습니다. 서한은 충격의 말을 잃었습니다. 아버지의 유언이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리고 초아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큰 짐을 짊어지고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초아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제가 없으면 도련님은 귀신의 표적이 됩니다. 하오나 제가 있는 한 저는 밤마다 사당에 가서 제를 올려야 합니다. 그것이 저의 몫입니다. 서한의 가슴이 저몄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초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몰랐구나. 초아, 그대가 그토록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지고 있었다니. 두 사람 사이에 싹트는 미묘한 정. 진실을 들은 서한은 초아를 두려워하기는커녕 도리어 죄책감과 연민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린 시절 늘 자신을 감싸주던 초아의 손길이 떠올랐습니다. 함께 마당에서 뛰놀던 기억, 서한이 아플 때마다 밤새 곁을 지켜주던 모습, 그 모든 것이 가슴을 저며왔습니다. 초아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도련님을 지키는 것이 제 몫입니다. 그것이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이니까요. 그러나 그녀의 눈동자 끝에는 깊은 외로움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둘은 좁은 초가에서 밥을 나누어 먹고 장독대에 기대어 밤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한은 초아에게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고 초아는 서한에게 들판에 피는 꽃 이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느새 서한은 초아의 작은 미소 하나에 마음이 크게 움직이는 자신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연민인지 감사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인지 알 수 없었으나 분명한 것은 초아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초아 또한 서한을 바라볼 때마다 가슴 한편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도련님이라 부르며 모셔왔지만 이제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싹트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시련, 가문을 노리는 손길. 한편 운정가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재산이 정말로 모두 사라진 것이 아니라 어디가에 숨겨져 있다는 풍문이었지요. 장남 서린과 차남 서진은 서로를 의심하다가 문득 한 가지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잃어버린 가보와 숨겨진 금은이 막내와 함께 나간 초아에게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막내 놈이 병약한 척하며 모두를 속인 것이 아닐까? 초아 그 계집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게 분명하다. 결국 형제들은 사내 몇을 보내 서안의 초가를 급습했습니다. 한밤중에 들이닥친 사내들은 초아를 포박하려 했고 서안은 병약한 몸으로 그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초아를 건드리지 마라. 서안은 사내들에게 맞서다 크게 다쳤습니다. 초가는 난장판이 되었고 초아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순간 사당의 귀신이 깨어났습니다. 초아의 몸에서 붉은 기운이 뿜어져 나왔고 사내들은 섬뜩한 환영을 보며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얼굴이 썩어 문드러지는 환상을 보았고 귓가에 죽은 자들의 울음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초아는 피 묻은 서한의 옷소매를 붙잡고 오열했습니다. 이제 더는 숨을 수 없습니다. 도련님, 용서하소서. 숨겨진 비밀, 초아의 진짜 출신. 서한은 정신을 잃었다 깨어났습니다. 눈을 뜨니 매월무당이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도련님, 이제 모든 것을 말씀드려야 할 때가 온 듯하옵니다. 매월은 깊은 한숨을 쉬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초아는 원래 운정가의 노비가 아니옵니다. 윤대감께서 죄책감으로 숨겨온 아이였지요. 서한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젊은 시절 윤대감께서는 당쟁에 휘말린 한 선비 집안을 모함에 멸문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집안의 어린 딸 하나만을 몰래 거두어 하녀로 들이신 것이옵니다. 매월의 목소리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그 딸이 바로 초아이며 멸문당한 집안의 원혼과 운정가의 수호신이 뒤섞여 지금의 저주가 되었습니다. 윤대감께서는 가문의 죄를 속죄하고자 초아를 지키는 자만이 운정가의 진짜 주인이 되게 하겠다는 유언을 남기신 것이옵니다. 서한은 온몸이 떨렸습니다. 초아가 단순한 하녀가 아니라 가문의 죄와 인연을 모두 짊어진 존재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받은 상속의 진짜 의미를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초아는 곁에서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도련님, 이제 저를 멀리하시겠지요?
저는 도련님의 가문을 멸문시킨 집안의 피를 이어받은 자이니까요. 서하는 떨리는 손으로 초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니다. 그대는 아무 잘못도 없다. 잘못은 우리 가문이 저질렀고 그대는 그 희생양일 뿐이다. 막내 도령의 각성. 진실을 알게 된 서하는 더 이상 약하고 순한 막내 도령으로 남아있을 수 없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병약한 자신을 탓하던 마음을 떨치고 초아와 함께 저주를 풀고 가문을 바로잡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몸이 약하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서하는 마을 선비를 찾아가 옛 설화와 풍수를 배웠습니다. 매월무당에게는 제의 법도를 다시 익혔습니다. 밤낮으로 서책을 뒤적이며 저주를 풀 방법을 찾았지요. 초아는 그런 서한을 보며 놀라워했습니다. 언제나 조용히 책만 읽던 도련님이 이제는 단단한 눈빛으로 앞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서한은 초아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초아, 이제 그 누구도 그대를 물건처럼 다루지 못하게 하겠소. 내가 반드시 이 저주를 풀고 그대를 자유롭게 만들겠소. 초아의 눈에는 처음으로 희망의 빛이 어렸습니다. 그리고 서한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에는 이제 연인을 향한 마음이 희미하게 깃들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반전, 진짜 원흉의 정체. 제의를 치를 날이 다가오자 운정가에서는 갑자기 화재와 병이 잇따라 일어났습니다. 곳간에서 불이 났고 종들이 원인 모를 병에 쓰러졌습니다. 모두 저주 탓이라며 떠들어댔으나 서한은 무언가 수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서한은 매월과 함께 은밀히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집안의 재산을 몰래 빼돌리고 가보를 숨긴 자는 다름 아닌 노파 상궁과 장남 설인이었습니다. 그들은 저주를 빌미로 집안 사람들을 겁주고 자신들만 살 길을 찾으려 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상궁은 수호신의 제사를 고의로 어지럽혀 귀신의 분노를 부추긴 장본인이기도 했습니다. 제물을 바꿔치기 하고 제사 시간을 어긋나게 하여 일부러 저주가 깊어지게 만들었던 것이지요. 저주가 깊어질수록 두려움에 떨던 윤대감께서 더 많은 재산을 내놓으셨지요. 그것을 상궁과 장남 도련님께서 나누어 가지신 것이옵니다. 매월의 말에 서한은 분노로 떨었습니다. 그렇다면 초아가 겪은 고통도 가문이 쇠락한 것도 모두 그들의 탐욕 때문이란 말이냐? 제십오 장 최대의 위기, 피로 물든 제사날, 저주를 풀기 위한 마지막 제사일이 밝았습니다. 하늘에는 붉은 달이 떠올랐고 바람이 거세게 몰아쳤습니다. 서한과 초아 그리고 매월은 사당 앞에 제물을 차리고 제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장남 서린과 상궁은 몰래 사람을 풀어 서한과 초아를 없애려 했습니다. 저들이 제사를 마치면 모든 진실이 드러난다. 막아야 한다. 제사가 한창일 때 초아의 몸에 원혼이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사람인지 귀신인지 알 수 없는 형상이 되었고 눈빛은 붉게 타올랐습니다. 상궁의 사주를 받은 자들이 칼을 들고 덤벼들었습니다. 서한은 맨몸으로 그들 앞을 가로막으며 외쳤습니다. 초아를 건드리지 마라. 초아의 입에서 원혼의 목소리가 섞인 울부짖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내 가문을 멸문시킨 자들이여. 내 한을 풀지 않고는 이 땅을 떠나지 못하리라. 사당과 들판이 피비린내로 물들 것 같은 위기가 닥쳤습니다. 달빛조차 붉게 물들었고 바람은 죽은 자들의 울음소리를 실어 날랐습니다. 결정적 선택, 사랑을 담은 제물. 매월이 떨리는 목소리로 서한에게 속삭였습니다. 도련님, 저주를 완전히 거두려면 누군가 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귀신의 자리에 서야 하옵니다. 서한은 망설임 끝에 결심했습니다. 자신이 그 자리에 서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내가 서겠다. 이것은 우리 가문의 죄이니 가문의 자손인 내가 갚아야 마땅하다. 서한은 제단 앞에 무릎을 꿇고 맹세했습니다. 가문의 죄와 나의 목숨을 함께 바치겠소. 부디 초아만은 자유롭게 해주시오. 그러나 초아가 서한을 밀쳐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제단으로 올라섰습니다. 아니 되옵니다, 도련님. 이 몸은 원래부터 제물로 살아온 몸이옵니다. 마지막까지 제 몫을 다하겠나이다. 초아. 서한은 초아를 붙잡으려 했으나 보이지 않는 힘에 밀려났습니다. 초아는 제단 위에 서서 하늘을 향해 외쳤습니다. 원혼이시여, 이 몸을 받으소서. 하오나 도련님만은 살려주소서. 그 순간 사당 안의 기운이 요동치며 마지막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절정, 귀신과의 최후의 대면. 붉은 빛 속에서 멸문당한 선비의 귀신과 운전가의 수호신이 뒤섞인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귀신은 인간들의 탐욕을 조롱하며 서한과 초아를 번갈아 시험했습니다. 인간들이여, 너희는 탐욕으로 가문을 더럽혔고 무고한 생명을 해쳤도다.
어찌 용서를 구하느냐? 서한은 고개를 조아리며 가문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했습니다. 저희 가문이 저지른 죄 모두 인정하옵니다. 무고한 이들을 해친 것, 제의를 소홀히 한 것, 탐욕으로 사람을 물건처럼 다룬 것, 모두 저희 잘못이옵니다. 서한은 이마가 땅에 닿도록 절을 올리며 맹세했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시옵소서. 앞으로 남은 생을 가문을 바로잡는 데 쓰겠나이다. 멸문당한 집안의 원혼을 위로하고 그 후손들을 찾아 빚을 갚겠나이다. 초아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저는 제 가문을 멸문시킨 집안의 피를 이어받은 자들을 향한 원망을 내려놓겠나이다. 도련님은 아무 잘못도 없는 분이옵니다. 제발 도련님만은 살려주소서. 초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고백하옵니다. 저는 도련님을 사랑하옵니다. 하녀로서 감히 품지 말아야 할 마음이었으나 이제는 숨길 수 없나이다. 서한도 외쳤습니다. 나 또한 초아를 사랑하오. 초아 없는 삶은 의미가 없소. 두 사람의 진심과 희생이 겹쳐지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귀신의 형상은 서서히 가라앉고 수호신의 맑은 기운만이 남았습니다. 하늘에서 따뜻한 빛이 내려와 두 사람을 감쌌습니다. 원혼은 마침내 한을 풀고 떠나갔고 수호신은 다시 가문을 지키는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멀리서 지켜보던 장남 서린과 상궁은 사당을 뒤덮은 신령의 기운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꾸민 모든 계략은 허망하게 무너졌습니다. 모든 진실의 드러남. 제사가 끝나자 새벽이 밝아왔습니다. 운정가에 숨겨졌던 재산과 가보의 행방이 모두 밝혀졌습니다. 장남 서린과 상궁이 꾸민 장부와 문서가 드러났고 그들이 몰래 빼돌린 금은이 발견되었습니다. 집안 어른들과 관아의 관리들이 모여들었고 서린과 상궁은 결국 관아에 넘겨져 죗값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윤대감이 남긴 진짜 유언도 발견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초아는 운정가의 죄를 씻는 열쇠이며 그녀를 지키는 자가 가문의 진정한 주인이니라. 재산과 권세가 아닌 한 사람을 지킬 줄 아는 마음이 진짜 상속이니라. 집안 어른들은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초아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서한에게 가문의 재건을 부탁했습니다. 막내 도련님, 이제 운정가를 맡아 주시옵소서. 매월무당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원혼은 풀렸으니 남은 것은 너희 두 사람의 삶이로다. 그리고 그녀는 산으로 사라졌습니다. 새로운 운정가와 두 사람의 자리.
운정가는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서한은 재산의 일부를 멸문당한 선비 집안의 후손들을 찾아 나누어 주었습니다. 비록 그들을 모두 찾을 수는 없었으나 찾을 수 있는 이들에게는 정성껏 사과하고 보상했습니다. 남은 재산으로는 가난한 백성들을 도왔습니다. 굶주린 이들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고 헐벗은 이들에게 옷을 지어 주었습니다. 운정가는 이전처럼 화려한 대감가가 아니라 소박하되 정의로운 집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초아는 더 이상 하녀가 아니었습니다. 서한은 그녀를 대감가의 안주인으로 맞이했습니다. 처음에는 집안 어른들이 반대했으나 서한의 단호한 뜻과 초아의 고귀한 출신이 밝혀지면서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초아는 여전히 겸손하게 몸을 낮추었으나 이제 누구도 그녀를 하인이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마님이라 불렀고 그녀의 지혜와 덕을 칭송했습니다. 서한과 초아는 매화가 피는 마당에서 마주 앉아 과거의 피비린내 대신 따뜻한 차 향기를 나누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있을 수 있게 되다니 꿈만 같소. 서한의 말에 초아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련님, 아니 서방님. 이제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서방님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의 손이 포개졌고 봄바람이 매화꽃잎을 흩날렸습니다. 교훈과 여운, 하녀 하나의 상속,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운정가의 기묘한 야담을 두고 두 가지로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녀 하나만 상속받은 막내 도령이 알고 보니 가장 큰 복을 받은 자였구나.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탐욕으로 시작된 가문의 저주가 한 사람의 진심과 희생으로 끝났구나. 서한과 초아는 더 이상 귀신과 저주에 얽매이지 않고 그저 조용히 서로를 지키며 살아갔습니다. 봄마다 피는 매화꽃 아래에서 서한이 처음 초아의 손을 잡았던 날의 떨림만이 잔잔한 여운으로 남았습니다. 운정가의 마당에는 매년 봄이면 매화꽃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그 꽃 아래에서 서한과 초아는 손을 맞잡고 거닐었고 사람들은 그들을 보며 부러워했습니다. 저렇게 서로를 아끼는 부부를 본 적이 없네. 참으로 아름다운 인연이로다. 이야기는 그렇게 전해집니다. 사람을 물건처럼 대하면 가문은 망하고 한 사람을 끝까지 지켜낸 자만이 진정한 상속을 받는다는 교훈과 함께 말입니다. 탐욕은 저주를 부르지만 진심은 기적을 만든다는 것을 운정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사람을 진심으로 아끼는 마음이 천냥 금보다 귀하다고 말입니다. 서한과 초아의 이야기가 바로 그것을 증명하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